자, 무리함수 여섯 번째 유형입니다. 제목은 평행이동이야, 평행이동. 자, 우리가 예전에 평행이동, 대칭이동, 도형의 이동에서 공부했던 내용 그대로 또 적용시킬 거예요. 알았지? 자, 봐봐. 여기 y는 루트 ax가 기본형이고 요 녀석을 x축으로 p만큼 평행이동해라 라고 하면 우리가 맨날 공부했잖아. x축으로 p만큼이면 x 자리에 x-p를 대입했었다고. 그 다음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이라 라고 하면은 y 대신에 y-q를 대입했었다고. 다 기억나지? 그거를 여기다 똑같이 적용시키면 우리가 공부했던 요 식, 요게 뭐가 되는 거야? 무리함수의 표준형이 되는 거야. 그리고 얘는 해석할 때 우리 p, q가 출발점이 된다라고 공부했지, 그치? 출발점. 그리고 여기 a 부호, 그리고 루트 앞에 부호, 이걸로 방향을 알아낼 수 있다라고 공부했어. 알겠죠? 자, 표준형 고치는 것도 봐봐. 이렇게 일반형으로 나왔을 때 이렇게 표준형으로 고치는 것도 다시 한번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문제 보자. 자, 요 무리함수의 그래프는 요 함수 기본형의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만큼, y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한 거래. 쉽지? 자, 얘는 보자. Y는 루트 2x라는 애는 보면 알겠지만 얘는 원점에서 출발해. 0,0. 근데 얘를 이동시켜서 얘가 됐지, 그치? 자, 그러면 얘도 표준형으로 고쳐서 어떻게 출발하는지 볼까? Y는 자, 요 그래프를 표준형으로 고칠 겁니다. 루트 자, 2로 묶고요. x 마이너스 얼마야? 그렇지, 2분의 3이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어떤 그래프냐면 마이너스 아니야. 그치? 2분의 3, p값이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1에서 출발을 하게 되는 거지. 여기 x 앞에 계수인 요 2는 똑같기 때문에 그 모양은 똑같아. 그지? 오른쪽 위로 날아가는 거. 근데 얘는 출발점이 0,0이었는데 이렇게 바뀌었다는 얘기는 x축으로 2분의 3만큼 y축으로 마일만큼 움직였다는 얘기잖아. 맞죠? 자, 식 생긴 것도 봐줘 빨리. X 자리에 x-2분의 3이 들어가 있어. 그러면 x축으로 2분의 3만큼 평행 이동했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a 값은 2분의 3. 그 다음에 y축으로 b만큼인데 y축 방향으로는 그 뒤에 무조건 플러스 b 붙이는 거 알지, 그치? 그래서 정의로 보면 이거 y 마이너스 b가 돼서 이쪽으로 훅 넘어와서 마이너스 1 된 거잖아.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1만큼이야, 마이너스. 그러니까 y 플러스 1을 넣었다는 얘기죠, 여기다가. 이 플러스 1을 넣었다는 얘기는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 그래서 b값은 마일이 된 겁니다. 자, 두 개 더해주니까 정답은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y는 루트 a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하면 4,5를 지난다. 자, 똑같아요. 자, y축으로 2만큼이니까 y 자리엔 y-2. 자, 루트 x 자리에는 x축으로 3만큼이니까 x-3. 끝. 됐지? 이거 다 이동한 거야. 근데 얘가 얘 지난대. 그냥 바로 넣어버려. 자, 이 그래프, 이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요 4,5를 지난다고 그랬으니까 y에다 5를 집어넣으면 5 빼기 2, 3은 루트 x에다 4 넣으면 4 빼기 3, 1. 그러면 a. 끝났네. 자, 양변 제곱시키면 a 값은 9가 되겠네요. 됐죠? 자, 여기 보자. 자, 이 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b만큼, y축 방향으로 c만큼 평행이동하면 얘랑 똑같아진대. 자, 얘랑 얘랑 이제 정립만 예쁘게 하자. Y축 방향으로 c만큼이니까 y 자리에 y-c는 자, 얘 하는 거야, 지금. 루트 x 자리에는 x축 방향으로 b만큼이니까 x-b를 넣겠네. x-b. 그리고 원래 있었던 플러스 1 써줘야 돼요. 닫고. 자, 그리고 마이너스 2. 됐다. 요게 얘랑 똑같대. 그럼 얘도 좀 예쁘게 정리해줄까? 우리 맨날 보던 대로 y는 루트 얘부터 먼저 쓰자. 마이너스 2로 묶으면 자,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자, 요거랑 요거랑 이제 똑같아져야 돼. 자, 얘를 한번 좀 비교를 해봅시다. 응? 응? 다 됐는데? <laughs> 자, y는 자, 루트 자, a 밖으로 뺐고요. 여기는 뭐 바꾸지 말고 그냥 쓸 거야. 이렇게 쓰고요. 자, 요 마이너스만 넘겨서 마이너스 2 플러스 c 이렇게 쓸게. 자, 그럼 요 녀석하고 요 녀석하고 쌤쌤이니까 a 값은 얼마? 마이겠네. 마이. a 값 마이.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여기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 마이하고 똑같아야 돼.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 마이하고 같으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b는 마 3이니까 b 값은 3. 자, 그 다음에 여기 상수가 똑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c가 마 1이면 돼요. 자, c 값은 1이 되겠네. C 값은 1. 자, A, B, C 다 곱하라고 그랬습니다. 정답은 마 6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자, 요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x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에 y절편이 음수다? Y절편 뭐 알잖아. x에다 0 집어넣으면 되잖아. 0일 때.
0일 때 무슨 값? Y값. <laughs> 자, 그리고 부등식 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키는 대로 또, 자, y는 마이너스 루트 3까지는 그대로 쓰고, 마이너스도 그대로 쓰고, x 자리에 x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이니까 x 자리에 x 마이너스 k를 넣을 거야. 자, 이게 평행이동 한 거예요. 자, 플러스 4. 됐지? 됐지? 자, 이제 시키는 대로 y절편 구할 거야. y절편 x에다 0 넣으라 그랬지. 자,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자, y는, 자, 마이너스 루트, 자, 여기다 0 집어넣으면, 그치? 3 빼기 마 k니까 3 플러스 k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지. 요게 뭐냐고. <laughs> 요게 y절편이야. 요게 y절편. X에 0 넣었잖아. 그치? 그게 음수다 그랬어. 그럼 0보다 작다라고 쓰겠지. 됐지? 자, 부등식 풀 거예요. 자, 요거 마이너스 넘기면 루트 이거 좀 보기 편하게 k 플러스 3이라고 쓸게. 자, 그리고 얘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4. 자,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양변에 제곱하면 k 플러스 3은 뭐보다 크다? 그치? 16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k 값은 자, 3 넘겨서 13. 그래서 13보다 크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